홍대 시즈니룩이랑 강남 시즈니룩.
아니, 브이로그 찍어야 돼.
내가 찍어줄게.
어, 찍고 있는 중. <laughs> 어, 조심.
아, 여기서 저번에
아, 그때도 여기 왔었죠? 아니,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서 얼음컵 사가지고 물 깡생수 까가지고 물 마셨거든.
맞아.
야, 근데 딱 11시에 도착했다.
아, 그래?
응.
아, 11시. 아니, 사람 진짜 많은 거네. 딱 저기만 존나 몰려있어.
돌았는데 사람 개 많으면 아, 울고 싶어라. 사람 많아?
어, 아니? 아니, 아씨.
어, 사람 개 많다. 아, 줄 섰네. 야, 근데 저 정도면.
그래, 저 정도, 야, 나 좀 더 몰려있어.
아, 저 정도면. 저 정도면 괜찮아. 이만큼.
아, 진짜.
아,
보지 마요, 여기.
아, 예쁘다.
아니, 내가 어제 유명한 사람 있잖아. 근데 너무 이쁘다.
야, 개 이쁜데?
귀엽다.
예, 너무 예뻐.
근데 이제 제 선배님
여기서도 진짜. 아, 사진 너무 예쁜데? 스트레이키즈. 누군지 모르겠어, 근데.
아, 내가 못 알아보는 줄 알았어.
나 친구 보내줘야지. 아, 감사니. 축하 감사. 아, 귀여워.
바라보다 성향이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예쁜데? 야, 그 브이로그 급하다, 급해. 뭐해? 드림날에 닭갈비집에서 <laughs> 드림 노래가 나오다니. 어머. 쉣. 왔는데 줄이 개기네. 이거 11시 오픈 아니었나? 잠깐만, 일단 사진부터 찍고.
좀 갈게요. 배 신경 쓰지 말아야겠다.
어머, 여기가 찐 맛집이네. 어머. 야, 너무 예뻐.
맞아, 인형 아니야, 그니까.
아무튼 대충 이렇게 집합했다는 거.
사탕 안 찍어도 돼?
사탕 찍을까?
응. 다 나오게 찍어야 되는 거야? 맞아, 다 나오게 찍자.
브이로그 찍어야지 또. 짱드림 5주년 축하해. <laughs> 지프님 한마디 해주세요.
축하해요.
<laughs> 아니, 바쁘다고 포카 정리한다고.
아닌도.
아무튼 귀여운 애기들 뭐. 아직 안 눌렸어. 너무 예쁘, 너무 예쁘기. Cute. 잠깐만, 나 빨리 찍을게. 지성이. 핸들 드립. 그래, 그때도 우리 여기서 헤맸어. 야, 씨. 미친, 줄 봐. 진짜? 야, 줄이 미쳤는데. 아, 근데 아까 1층까지 서 있다 그랬어.
아,
힘들다. 아무도 안 붙인 제노의 배에다가.
뭐 어디가?
몰라, 그냥 찍어.
인스타에 다 생일 내 아들 태어나도 사랑해.
이제부터. 이야. 아, 걔 미쳤어. 어머, 야, 어떻게 스크랩을 이렇게 잘하실 수 있지? 작품이야, 작품. 걸작이야, 걸작.
너무 귀여워. 이동안 맞.
야, 이동현 미쳤어. 제노 사랑해.
야야야, 잘생겼다.
개 미쳤는데? 야, 진짜 어떻게, 야, 그냥 뽑으신 건가? 디자인해서?
호신 거야, 호신 거야. 어떻게 디자인을 좀 올라가서.
그치? 스크랩은
진짜 베이비 씨, 베이비 씨.
귀여워. 여기 다 있다는.
아, 뭐야, 안 보여.
이제 너 사랑해.
예.
예.
여기서 못 보고 싶어?
계정.
어이씨.
우리가 먼저 볼까? 아니면 아니야, 어차피.
진짜? 그냥 그렇게 확 간다.
야, 너 막 하는 거 아니야?
뭐야, 아, 우리 반응을 못했어. 너무 너무 빨리 거 아니야?
나 문제를 좋아.
나 태일 사랑해.
사랑해.
너무 우리가 안 보였어.
나 127 최애야.
야야야야. 나 여기서 해찬이 때문에 나 그냥 자살할래.
여기 맞아?
아, 마크 존나 잘생겼.
근데 야, 너 테일잡이다, 테일잡이.
태일이랑 존나 똑같네.
아, 기다려봐. 야, 쟤 왜 저래?
쟤야, 저기 약간 이상이야, 저기. 야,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야, 대신 찍어주기. 아, 씨. 나 이거 처음 봐.
나도.
이거 다 처음, 저 처음 봐. 이런 거 개 좋아하네, NCT.
<laughs> 어, 맞아.
진짜 개 좋아해.
이거 내가 가져도 되나?
어. 와, 씨.
아, 나 문태일 진짜 좋아, 근데.
태일이 뭔가 약간 진짜 마음이 편해져.
127 최애야.
진짜?
너는?
나 127은 7 지금 나이 차이네.
해찬?
어, 해찬 마크. 진짜. <laughs> 대신 찍어주는 브이로그.
안 해도 돼? 어떻게 까시는지 모르죠, 솔직히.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 근데 이해찬만 나오면 되는데, 진짜. 까는 게 어색하지?
근데 정우 나오면 내가 교환해줄게.
아, 맞다. 여기 정우도 있지.
나 해찬이 있어. 내가 교환해줄게.
어, 쉣. 나 없어.
제발, 이래. 해프야. 해프야. 아, 잘 안 나온다.
왜 안 돼? 아, 진짜 안 나와. 구랑 아니고.
정훈이? 혹시 정훈이?
아, 난 해찬이 해찬이 제발. 왜 안 돼?
아, 해찬, 정우 나와야 나랑 교환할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이거 6월 6일이니까 여섯 번째로 골라왔거든?
아, 진짜?
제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뒤로 돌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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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뭐야, 이게 이거야?
어.
안 돼? 나.
어.
야! 야! 야, 뭐야? 야, 내가 교환해줄게. 얼마야?
몰라. 일단 해찬이가 필요한 거잖아, 너.
이해찬 필요한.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이해찬 그러니까. 야, 이것도 정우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너.
야, 그러면 나 진짜 종이잡이. 아, 뭐야.
정우 나오면 나랑 펀치 마크랑 교환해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열려? <laughs> 좀 잘 안 열려야 좋은 거 아니야?
후, 후, 제발, 누구. 유타씨.
아, 유타였어?
어, 유타씨.
아니야,
발자국 났다.
뭘까? 뭘까? 과연.
이것도 근데 진짜 잘.
어!
와, 잘 어울린다.
어! 김도영이다!
갈망이었어? 갈망이었어?
갈망은 아닌데. 예뻐! 존나 예쁜데?
흥분하지 마.
야, 우리 파츠 세 개 깠네? 어, 야, 개 예뻐.
미친, 야, 흥분하니까 싫어.
야, 아, 바꿀 거냐고요?
나 아직 고민 중이야.
아, 진짜?
아직 고민 중이야. 아니, 얘가 약간 좀 희귀하잖아.
하나 더 사야 돼, 그럼.
아니, 잠깐만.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아, 짜증나. 너무 예뻐서.
이거 중국만 아닌데.
마크다!
와우.
아, <laughs> 뒤지고 싶다. 야, 개 예뻐.
저요?
네.
아, 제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비에타 나와라.
야, <laughs> 해창이 있어. 어디지? 이렇게 있나? 있다, 있다. 팬이다.
근데 중국 두 개나 나왔어요.
아, 진짜요? 나 웨이션이랑 별로 안 친한데. 괜찮아, 나쁘지 않아.
가족적이라서.
아, 손 떨리네. 또 올래요? 자, 여기, 양도. <laughs> 이 가져. 이 가져. 아, 힘들어. 지프, 안 힘드세요?
힘들어요. 겁나 힘들어.
페프, 안 힘드세요?
개 힘들어요.
<laughs> 앨범깡.
개 힘들어요. 힘들어요.
앨범깡 짜증나요. 사랑은 자해예요.
제가 진짜 광야 가려고 지금 벌써 몇 시간을.
진짜. 유명한 시즈니 맛집, 광야.
우리 이제 광야로 걸어간다 이제.
유명한지는 모르겠지만. 맞아. 5점 만점에 4점이시던데?
맞아 맞아. 4.6인가 4.5 몇. 4.6.
여기 뭔가 예쁘다.
뭔데 여기?
메가커피. 광야.
둘 다 꺼져. SM 회식은 여기서 하나?
광야로 걸어가. 아, 브레이크 타임. 아,
근데 광야는
광야.
드림 떨어지자 화이팅! 5주년 축하해!
하나, 둘, 셋.
야!
와, 아직까지
보았는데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바로 공개해요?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뭐 받으셨을 것 같아요?
무슨 상? 우리 애용이 무슨 상? 참가! 10만 이상?
예, 여기 예, 자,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3만?
하나, 둘, 셋.
와,
해찬 씨는 어떤 받으실지 공개.
애기 아니야? 애기? 야, 잘 받을 것 같아 이거.
하겠습니다. 예.
와, 축하해요.
참가, 참가, 참가다.
야.
예.
아.
참가, 참가, 참가.
야, 이거 희정님 개 못하는데?
괜히 도와줘.
예, 마이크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머, 이해찬이 잘하네.
난리가 났어요.
귀엽네.
예,
마이크 때문에 다 걸려요.
야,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야야야, 묘기야, 나 묘기. 야야, 묘기야. 나 이거 봐봐, 이거.
여기 치킨 치킨.
괜찮아요.
야, 진짜 너무 귀엽다. 왜 저래?
않았어요?
생각보다 귀여웠어요.
진짜 이게 진짜 오늘 강아지다.
할 수 있었어요.
서커스 공돌이네, 그냥.
아, 서커스 말고.
예, 조심 조심.
잘한다. 잘한다.
야, 진짜 강아지다.
야. 이건 뭐죠? 이거 무슨 캠이죠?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야,
야, 뭘 찍어야 돼? 진짜 화이팅!
아, let's go. 마지막 오늘 길.